평생 단 하나의 피부 관리법을 추천하라면 저는 주저없이 이 방법을 권합니다. 환자들과 제 가족에게도 가장 먼저 알려주는 비법입니다. 이 방법이 특별한 이유는 피부 개선뿐 아니라 자신감과 행복을 되찾아주는 걸 직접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제 아내를 통해 그 효과를 봤죠. 여러분께도 이 비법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37년간 피부과 전문의로 일한 배인준입니다. 이야기는 화려한 시술이나 비싼 화장품 뒤에 숨은 간단하고 강력한 진실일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제 아내 이수 여사는 밝은 미소의 소유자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거울을 피하셨습니다. 검버섯 때문이었죠. 처음엔 나이 들매 자연스러운 흔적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심각했습니다. 어느 날 외출 준비 중 아내가 거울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화장을 해도 얼굴만 더 칙칙해 보인다며 외출을 꺼리셨습니다. 손주들과 사진 찍는 것도 피하시던 모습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37년 경력의 피부과 의사로서 아내의 피부 그늘을 해결하지 못한 무력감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최신 레이저 시술과 고가의 미백크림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아내의 얼굴은 제게 실패한 의사라 말하는 듯했죠. 여러분도 거울 속 세월의 흔적이나 사랑하는 이의 한숨을 보며 마음 아팠던 적 있으신가요? 모든 걸 포기하려던 어느 날 낡은 의학서적에서 조선시대 왕실 여인들이 쌀물과 꿀 한 방울로 피부를 가꿨다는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현대의학으로도 안 되는 일이 민간요법으로 가능할까 싶었죠. 하지만 마지막 희망으로 제 지식을 총동원해 이 비법을 다듬었습니다. 아내에게 2주만 따라달라고 부탁했죠. 이제 본론입니다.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맥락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꿀 알레르기나 특정 피부 타입이신 분은 주의사항을 확인하세요. 지혜건강 채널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클릭은 건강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매주 37년간 환자를 통해 검증한 비법을 공유합니다. 많은 구독자가 이 방법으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어떤 도움을 원하나요? 이제 쌀물과 꿀을 활용하는 비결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비법, 두 번째 쌀물 사용. 매일 밥 지으며 버리는 뽀얀 쌀물은 피부에 산삼 같은 보약입니다. 쌀물이 좋다는 건 알지만 어떤 물을 써야 하는지 모르는 분이 많습니다. 첫 번째 쌀물은 버리세요. 흙먼지나 불순물이 섞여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쌀물에 진짜 영양이 있습니다. 쌀겨와 쌀의 비타민 B1, B2, 감마오리자놀이 녹아나와 피부에 활력을 주고 안색을 밝힙니다. 이 물이 피부의 칙칙함을 줄이고 아기 같은 속살처럼 맑고 환한 안색을 되찾아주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72세 김정자 어르신이 떠오릅니다. 평생 시장에서 장사를 하셔서 검버섯이 짙게 자리 잡으셨죠. 자식들 앞에서 고개를 숙이셨습니다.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처음엔 아까워 첫 번째 쌀물을 얼굴에 바르셨답니다. 원장님, 그랬다가 피부가 따갑고 간지러워 잠을 못 잤어요. 라며 찾아오셨죠. 두 번째 쌀물이 진짜 보약이라며 제 아내 사례를 들어 설득했습니다. 한 달 뒤 어르신은 밝게 웃으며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보다 이 물 한 사발이 훨씬 낫네요. 손주들과 사진 찍어도 부끄럽지 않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녁에 쌀을 씻을 때 첫 번째 물은 과감히 버리세요. 두 번째 물을 부어 부드럽게 마치 귀한 옷을 다루듯 살살 씻으면 뽀얀 물이 나옵니다. 이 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두세요. 이게 바로 피부를 젊게 만드는 영양수입니다. 단, 하루 지나면 상할 수 있으니 그날 만든 신선한 물만 사용하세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은 팔 안쪽에 테스트 후 얼굴에 바르세요. 첫 번째 쌀물을 아낌없이 쓰신 적 있으신가요? 좋은 재료도 올바르게 써야 효과를 봅니다. 두 번째 비법, 꿀 한 방울. 욕심은 금물입니다. 쌀물만으로도 훌륭하지만 꿀 한 방울은 마법 같은 효과를 더합니다. 꿀은 피부에 유해한 균을 억제하고 상처 회복을 돕습니다. 특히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채워줍니다. 제 아내도 처음엔 꿀을 많이 넣었더니 피부가 겉돌더라고요. 쌀물 한 사발에 꿀 한 방울만 넣으라 했죠. 다음 날 아내가 제 손을 끌어 얼굴을 만지게 하며 꿀 한 방울로 마치 달걀 흰자 팩처럼 매끈해졌어요. 속까지 촉촉해요. 라고 했습니다. 황금 비율은 쌀물 한 사발에 꿀 한 방울. 잘 섞어주세요. 토종이 제일 좋지만 집에 있는 꿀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정성을 들이는 마음입니다. 단, 꿀 알레르기가 있다면 사용하지 마세요. 좋은 것도 내 피부에 맞아야 보약입니다. 세 번째 비법, 저녁 세안 후 10분. 최고의 재료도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쌀물꿀은 저녁, 깨끗이 세안한 얼굴에 사용해야 효과적입니다. 피부는 밤에 회복되니까요. 이 황금 시간에 영양을 공급하세요. 낮에 사용하면 햇빛으로 피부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68 최인규 어르신은 급한 마음에 이 팩을 바르고 잤다가 아침에 얼굴이 붉어져 깜짝 놀랐어요. 라며 오셨죠. 10분만 바르고 헹구라고 당부드렸습니다. 2주 뒤 찾아오신 최인규 어르신의 안색이 환해지셨습니다. 원장님, 말씀대로 10분만 바르고 씻었더니 피부가 편안하고 맑아지는 느낌이에요. 사람 만나는 게 두렵지 않습니다. 저녁 세안 후 약솜에 쌀물을 묻혀 얼굴에 부드럽게 올리거나 손으로 살살 두드리세요. 10분간 그대로 두며 눈을 감고 편안한 음악을 듣거나 하루의 수고를 위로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10분 후 미지근한 물로 조심스럽게 헹구고 평소 쓰던 수분 크림으로 마무리하세요. 절대 바르고 주무시면 안 됩니다.
피부도 밤엔 숨을 쉬어야 하니까요. 상처난 부위는 피해서 발라주세요. 천연팩은 오래 할수록 좋다고 생각하셨나요? 필요한 만큼만 주는 게 지혜입니다. 오늘 전한 방법을 잘 기억하셨나요? 의사가 아닌 남편, 인생 선배로서 한 말씀 드립니다. 어느 아침, 진료 준비 중 아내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몇 년 만에 듣는 밝은 웃음이었죠. 여보, 짙던 검버섯 자국이 옅어졌어요. 손주들과 사진 찍을 때 활짝 웃을 수 있겠어요. 라며 아이처럼 기뻐하셨습니다. 그 미소는 37년 의사 생활의 어떤 성취보다 큰 보상이었습니다. 아내의 자신감과 행복이 돌아온 게 가장 기뻤죠. 이 이야기는 우리 부부만의 것이 아닙니다. 주위를 보세요. 거울을 피하거나 사람들 앞에서 위축되는 아내, 남편, 친구를 보신 적 있나요? 이 지혜를 공유해주세요. 경로당, 교회, 마을 모임에서 함께 보면 웃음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은 예뻐지는 것 이상으로 당당한 노년으로 이어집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두 번째 쌀물, 꿀 한 방울, 저녁 10분. 간단해서 효과를 의심할 수 있지만 하루 이틀 만에 포기하지 마세요. 세월의 흔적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았듯 개선에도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텃밭에 씨앗을 심고 물을 주듯이요. 80이 넘은 어르신도 이 방법으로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나이 때문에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가장 젊은 날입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변화의 불씨를 품으셨습니다. 그 불씨를 키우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게 첫걸음입니다. 한 번의 클릭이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하면 37년 경험에서 나온 피부와 건강 비법을 먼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은 더 좋은 정보를 전하는 원동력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의 울림을 주었길 바랍니다. 위대한 변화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건강한 100세 삶을 함께 열어갑시다. 제가 여러분의 피부 주치의가 되겠습니다. 오늘 저녁 쌀물 한 사발부터 시작하세요. 빛나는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